그럼 다음에 도착했어. 그래, 잘하고 있어. 잘했고, 잘하고 있어. 잘할 거야. 가보자. 가보자. 어. 아, 여기는 부산 해운대 미포 쪽이에요. 애들이 저 기차 <laughs> 저거 타고 싶다 해가지고 잠시 왔는데, 올라가봐. 이쁘다. 그림, 돌고래 그림. 아, 이렇게 하면. 아, 오늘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춥다. 아, 추워라. 어제만 해도 날씨 좋았는데, 맞지? 어우, 너무 춥다, 야, 오늘. 우, 추워리. 우, 추워라. 나 돌아갈래. 어, 추워라. 어, 추워라. 어. 빨리 내려가, 춥다. 빨리 춥다. 내려가라, 빨리, 시기야. 다시. <laughs> 당신 천사가 돼보지 않겠나?
천사가 한번 돼보세요.
따라라라따.
빨리 와봐.
돌려봐, 돌려봐. <laughs>
조이 나와봐. 조이나 나와봐.
어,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아. 도희도
조용히도 서봐. 현우 나와봐.
나온나, 나면은.
조현우 선생 나와봐.
형아 멋있게 찍는데
현우.
나온나 빨리.
아니, 나 나와 있어.
아, 좋다. 이쁘다, 이쁘다. 말 안 듣는다, 말 안 들어. <laughs>
아, 나 손을 한 번만.
둘, 셋, 김치.
사진 찍을 이거 많다.
김치. 아이고, 내가 어디 갔노? 김, 김치 됐다. 됐어, 됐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힘들다. 아, 힘들다. 어, 미니기차다, 미니기차.
인기 딱 신기하다.
어, 어, 이게 근데 일반 기차역까지 간다는 거 아니야, 결국에? 해변열차?
어, 그래서 그 역에 내려가지고 또 구경하고 또 왕복 티켓도 따로 있고.
음. 음, 아까 전에 보니까 송정 청사포 돼 있더라고. 스카이 캡슐. 이게 스카이 캡슐인가 보다. 다섯 시 반에 표가 있다는데?
지금 몇 시라고?
다섯 시 오 분. 아, 여기도 미리 표를 예약하면 또 뭐 있는가 보다.
그래, 예약하더라고.
와, 금액이, 금액이 장난이 아닌데?
얼만데?
우리 캡슐 저게 오만 원. 어, 너무 비싸다.
그래도 한 번은 애들.
어우, 뭐, 너무 비싼데? 여기 편도 있고 왕복 있고.
우리는 왕복 해야 돼.
부산 시민이면 할인되네.
우리 부산이다.
그래도 사 인승이면 사만, 사, 사만 원 이거.
일이네?
아니, 사 인승이면 저 제일 밑에 거. 우리 청사포, 청, 청사포에서 만나. <laughs> 어.
우리 데리러 와야 돼.
아, 청사포에서 만나.
데리러 와야 돼.
이게 오 인이 안 되네.
어, 사인들.
어, 가, 가, 가. 좀 이따 봐.
가면 안 돼.
<laughs> 가, 빨리.
데리러 와야 돼.
알았다, 가라, 빨리. 남들, <laughs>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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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나 사고 싶다. 아, 사진도 찍어주는구나. 안녕. 아, 추워. 안녕. 아, 역시, 안에서 역시 엘리씨 열심히 열, 열일하고 계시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기차도 있구나. 해운, 오십 분 도착이요?
오십 분 도착한다.
어, 해운대 해변열차.
이거는, 이거는, 어, 이거는 얼만데?
모르겠어요. 아버지 금액 제대로 못 봤어요, 저.
이거는 가격 사겠지.
천년만년 저래 움직이가지고 저거 언제 도착하노, 저거.
와, 딱 이건, 넌, 속도 늦네.
<laughs> 너무 느리다, 이거. 천년만년 진짜.
이리와 삼십 분 가네.
와, 삼십 분. <laughs> 어, 이제 빨라진다, 빨라진다. 뭐 빠른 것 같은데, 이제.
이제 빨리 가.
아, 이제, 이제 좀 빠르다, 이제. 어, 이제 빨라졌다. 이게 몰랐던 건지 아니면 새로 생긴 건지, 이거 삼 년, 건 사 년 상간에, 아, 동네가 뭐, 뭔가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도 미포란 동네인데, 이게 옛날에 좋았었던가? 와, 아니 몰랐던가? 부산에서 집 주소는 <laughs> 부산이 돼 있긴 한데 부산에서 오래 살질 않아가지고 맨날 일 다니다 보니까, 야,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만 더 좋아하면 더 좋았을 건데 너무 아쉽다. 저는 청사포, 청사포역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와, 진짜 잘 해놨다. 길이 송정까지 쭉 이제 운동하면서 이렇게 걸을 수 있게 잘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계시는 분들이나 한 번씩 이제 놀러 오시는 분들은 날씨 좋을 때, 어, 여기 왔다 갔다 운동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또 기차도 지나간다. 아, 잘 만들어놨다 진짜. 아, 우리 애들이랑 엘리씨는 언제 도착하려나 한번 쓱 걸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초록색이었는데 아까. 혹시 저 멀리 보이는 저 초록색인가? 어디까지 되나? 사십사 번이었는데 과연 왠지 연원 같은데. <laughs> 맞다, 사십사 번 맞지?
사십사 분 맞습니다. 나를 봤을까? 봤으면 손 들었을 건데. 어, 봤다. <laughs> 봤다, 봤다. 안녕. 아, 아, 힘들어. <laughs> 행복하네, 행복해. 어, 행복하네, 행복해. 아, 안에 이렇게 돼 있구나. 아빠 되게 빨리 왔지? 어. 다, 다 들려, 다 들려. <laughs> 재밌더나? <laughs> 재밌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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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기차 끼려. 하! 아빠 동영상인데? <laughs> 또 이제 떠납니다. 아, 오늘은 부산 종합터미널, 여기 노포터미널이에요. 노포동에 있는 부산터미널. 깜빡하고 지문 안 붙여가지고, 아, 현장에 먼저 가 계신 형님 계신데, 아, 요거를 안 붙였어. 이게, 아, 이게 무거운데. 아, 아, 일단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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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시간 가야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laughs> 아, 나 당연히 보, 보낸 줄 알았는데 그때 작업을 끝나고 나서 다른 현장 한번 갔다가 친구 집에 놔두고 온 거예요. 다른 잠수하는 친구한테. 일이 많아졌어요. 아, 강릉 속초 태백, 강릉으로 현장 가거든요. 두 시 십사 분 차니까, 아이, 그래도 십 분 남았네. 사월 초에 강릉 현장 가기로 했었는데 이게 계속 밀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십 일 정도 어떻게 보면 밀렸어요. 어, 근데 덕분에 또 <laughs> 집안 사람들 만나고 또 우리 가족끼리 또 잘 지내고 하긴 했는데, 또 뭔가 아쉬운 거는, 아, 돈을 벌러 왔는데 이렇게 또 놀아버리니까 또 이게 또 뭔가 또 쫄리는 거야. 아, 가가지고 또 해야 되는데. 그래도 또 중간중간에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또 나쁘진 않게 쉬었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기 가면 길게는 사 개월이라고 얘기는 하던데 그 사 개월 동안 또 최대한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세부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부산에서 강릉까지 다섯 시간 반 걸려요. 그때 전에 이렇게 안 걸렸던 것 같은데. 버스비도 비싸. 삼만 팔천 원. 어, 어. <laughs> 그럼 다음에 도착했어.
아, 드디어 도착했다. 아, 일곱 시 이십사 분. 어, 이제 도착했습니다. 어, 진짜 다섯 시간 반 걸렸네. 어, 생각보다 근데 강릉은 많이 춥진 않네요. 최근에 날씨가 좀 추워지다, 추워져서 그런가? 아, 옷도 얇게 입고 왔는데 다행이다. 아, 다음 주부터 날씨가 좀 풀릴 것 같으니까 이제 또 편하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어, 피곤해. <laughs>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